얼음의 땅이라고 불리는 남극. 남극은 지구의 최남단에 있는 남극 대륙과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남극해를 통틀어 가리키며 그 대부분은 남극 대륙이 차지한다. 남극 대륙은 대부분이 얼음으로 덮여 있어 미지의 대륙이라고도 불리며 아직 인간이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지구상의 유일한 대륙이기도 하다. 남극의 면적은 한반도의 약 육십 배에 달하며 지구 전체 육지 면적의 약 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광활한 지역이다. 이 대륙의 면적은 미국의 약 일 점 사 배 수준이고 남극보다 넓은 땅을 가진 나라는 전 세계에서 러시아밖에 없다. 남극 대륙 전체 표면의 약 구십팔 퍼센트는 평균 두께 이천백육십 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만년빙, 즉 얼음으로 덮여있다. 이는 지구상에 있는 담수의 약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엄청난 양이 남극의 얼음 형태로 보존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온통 얼음으로 뒤덮인 남극 대륙에는 그동안 어떠한 인류 문명도 존재한 적이 없다고 여겨져 왔다. 그런데 최근 지구온난화로 남극의 얼음이 녹아내리면서 기이한 것이 발견되었다. 이천십이 년 구월 남극 탐사를 위해 한 국제 연구팀이 꾸려진다. 이 연구팀은 미국을 주축으로 하여 유럽의 일부 연구자가 참여해 총 여덟 명의 전문가로 구성되었다. 그런데 이들은 남극을 조사하던 중 믿기 힘든 놀라운 것을 마주하게 된다. 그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거대한 초대형 피라미드였다. 피라미드는 대칭을 이루는 반듯한 정사각꼴 모양이었으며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지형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인공적인 형태였다. 그런데 연구팀을 더욱 놀라게 만든 것은 그 피라미드의 규모였다. 이집트에서 발견된 피라미드 중 제일 높은 것은 기자에 있는 대피라미드다. 대피라미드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꼽히며 그 높이는 약 백사십칠 미터에 이른다. 그런데 남극에서 발견된 피라미드는 그 높이가 무려 사백 미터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이집트의 대피라미드보다 약 이 점 칠 배가량 더 높은 것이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얼음 위로 드러나 있는 부분만 약 사백 미터라는 것이다. 남극 대륙은 평균 두께 약 이천백육십 미터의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데 남극 피라미드가 얼음 속으로 얼마나 깊이 자리하고 있을지 지금으로서는 전혀 알 수 없다. 또한 현재 남극에서 발견된 피라미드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점들 때문에 많은 이들은 남극 피라미드가 누군가에 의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인공 구조물이라고 생각한다. 만약 그렇다면 남극 피라미드는 도대체 언제 어떤 존재에 의해 지어진 것일까? 그런데 남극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이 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교수이자 고생물학자인 피터 웹은 남극 대륙에서 대규모 숲의 흔적을 발견했다고 발표했다. 남극이 지금처럼 얼음으로 뒤덮이기 전 그 땅에 푸른 숲이 존재한 시기가 있었다는 뜻이다.
또한 독일 괴테 대학의 요르그 프로스 교수는 과학학술지 네이처지에 게재된 논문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지금으로부터 천오백만 년 전 남극 대륙에는 아열대 지방에서만 자라는 야자수와 바오밥 나무가 울창했다.
또한 영국의 남극 자연환경연구소 바네사 보우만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한다.
일억 년 전 남극은 지금의 뉴질랜드처럼 무성한 열대 우림으로 이루어진 땅이었을 것이다.
이처럼 여러 과학자들은 남극이 빙하에 뒤덮이기 전 과거에는 따뜻한 지역이었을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런데 이를 종합해보면 과학자들이 남극이 따뜻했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천오백만 년 전 혹은 일억 년 전 등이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연구에 따르면 최초의 인류라고 여겨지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처음 등장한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삼백만 년 전이다. 그렇다면 남극 대륙이 따뜻해서 사람이 살 수 있었을 것이라 추정되는 약 천오백만 년 전에는 이 지구상에 인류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다. 하지만 얼음으로 뒤덮인 후에 인간이 남극에 피라미드를 건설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지금의 최첨단 기술을 동원해도 얼음과 극한의 기후를 가진 남극에 이 정도 인공구조물을 짓는 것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가 지금껏 밝혀낸 역사와 과학적 지식으로는 남극 피라미드의 존재를 도저히 설명할 수 없다. 그러자 이에 대해 흥미로운 다른 주장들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먼저 남극 피라미드를 외계인이 만들었다는 주장이다. 인간이 세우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남극에 이 피라미드를 건설할 수 있는 것은 외계 생명체뿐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에서는 피라미드가 외계인의 비밀시설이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남극을 촬영한 위성사진에서 미스터리한 구조물과 거대 시설과 활주로 같이 보이는 물체들, 비행기 이착륙 흔적으로 보이는 장면 등이 발견되었다는 점 등을 근거로 선다. 또 다른 주장으로는 초고대 문명설이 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나 과학 지식들과 달리 아주 아주 먼 고대에 남극 피라미드를 세울 수 있을 만큼 뛰어난 기술을 가진 인류 문명이 존재했을 것이라는 가설이다. 인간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믿고 있는 그 시기에 이미 엄청난 과학기술과 문화를 지닌 초고대 문명 사회가 이룩되어 있었고 그들이 온화한 기후의 남극 대륙에 피라미드를 세웠을 것이라는 주장이다. 한편 남극 피라미드가 인공구조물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지형일 뿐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지구시스템 학과의 에릭 리그노트 교수는 남극 피라미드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산봉우리가 오랜 세월에 걸친 풍화작용으로 인해 우연히 사각뿔 모양으로 만들어진 것뿐이라고 설명한다. 날씨 변화가 심한 지역에서는 뾰족한 산봉우리들이 발견된다는 점을 그 근거로 들었다. 한편 남극 피라미드를 최초로 발견한 국제연구팀은 그 이후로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탐사를 주최한 미국 정부가 남극에 존재했던 초고대 문명이나 외계인의 흔적 등을 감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기도 했다. 얼음의 땅 남극에 우뚝 솟은 거대 피라미드. 그 정체가 밝혀지는 날은 과연 언제일까?